안녕하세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정말 또 반갑네요. 자, 비가 아침부터 정말 너무 많이 오고 있어요. 자, 하지만 중고차는 계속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중고차 아무래도 신차보다도 훨씬 더 가성비가 좋고 신차값 대비 뭐 50%, 80%, 70%, 60% 많이 빠지기 때문에 무조건 중고차로 구매하시는 게 경제적으로 훨씬 더 이득이죠. 자, 중고차, 자, 가성비 좋은 차 어떤 차가 있는지 매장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매장 컴퓨터를 통해서 딜러 전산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차가 있는지. 자, 이번에 또 제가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G80 5대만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생각보다 가성비가 좋고 쓸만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아마도 마음에 드는 차가 분명 있을 겁니다. 자, 저희 매장에 오시면 일단 G80이 너무 많아요. 대략 306대 정도 지금 현재 재고가 있습니다. G80 너무 많죠? 자, 이 중에서 어떤 차가 가성비가 좋은지 알 수가 없잖아요. 제가 그래서 한번 뽑아봤습니다. 자, 5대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모델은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이뻐하는 색상, 바로 다크 그레이 색상 G80입니다. 자, 리어 램프 너무 멋있죠? 눈썹이 정말 6줄의 눈썹. 자, 프리미엄 럭셔리 첫 번째 모델 3.3이라서 연비도 정말 훌륭합니다. 자, 고작 차값이 2,040만 원밖에 안 해요. 너무 싸요, 일단. 그리고 어제 아침에 가져왔기 때문에 정말 따끈따끈한 그런 매물이죠. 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새로 들어온 차량 위주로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가성비가 좋고 차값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제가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 시트가 이렇게 너무 이쁩니다. 상당히 이쁘고요. 자, 그리고 또 반자율도 있죠. 자, 성능을 보면은 자, 렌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고 교환 없습니다. 자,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자, 2,040만원, 18년식이기 때문에 가격도 싼 편이고 주행거리도 14만 5천 킬로밖에 안 탔죠. 자, 반자율 색상 이쁘고요. 자, 다크 그레이 색상 시트도 너무 괜찮죠. 트레드가 조금 아쉬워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옵션이 많이 있어요. 자, 차선 이탈 측후방 감지기, 후석 커튼, 자, 이런 식으로 walk-in 후석 공조기, 사이드 커튼, 우드까지 멋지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또 이렇게 어뷰까지 있습니다. 하이패스 커넥트까지 전부 다 있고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있죠. 자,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파워 트렁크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자, 키가 이렇게 있고요. 자, 블루링크 시스템, 오토 홀드 기능까지 전부 다 있습니다. 괜찮죠? 자, 2,040만원 어제 아침에 가져온 차량. 어제 아침에 괜찮죠? 저는 추천드릴게요. 또 다음 차입니다. 또 똑같은 가격이에요. 2,040만원. 자, 이번에는 또 17년식입니다. 13만 킬로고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자, 색상은 약간 브라운 톤이에요. 초코 브라운이죠. 초코 브라운 색상이고, 자, 실내는 이렇게 또 크림 베이지가 들어가는 정말 꿀 매물이죠. 자, 이렇게 또 실내가 또 이쁜 차량 찾고 계신 분 많이 계시거든요. 그분들한테 추천을 드릴게요. 실제로 보시면 초코 브라운이 너무 이쁘거든요. 거의 또 어두운 데서는 거의 검정색으로 보여요. 그리고 밝은 곳으로 오시면 또 초코 브라운 색상으로 보입니다. 굉장히 또 괜찮아요. 또 막상 보시면. 또 막상 보시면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 안 보시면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데 보시면 또 사시더라고요. 이 색상을. 펜다 교환이 하나 있었습니다. 나머지는 없어요. 렌트 없고요. 자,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저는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소유자 변경이 없었고 또 크림 베이지 시트가 일단 너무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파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뷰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옵션이 있어요. 타이어 tread 한 70% 남았어요. 자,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괜찮잖아요. 2040만원. 다음 차입니다. 자, 다음 차량은 2160만원입니다. 이 모델은 자, 보시는 것처럼 청색입니다. 진청색이고, 자, 19년식이에요. 그리고 13만 킬로입니다. 여기 하나 보시면 교환이 있어요. 그리고 도어 교환, 본네트 교환, 렌트 있음. 자, 미세누유도 있음. 오일팬이죠. 자, 교환은 있지만 그래도 19년식이라서 가격도 싸고 실내도 이렇게 멋진 베이지 시트라서 추천을 드려볼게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있고요. tread는 한 60% 남았습니다. 자, 측후방 감지기, 차선 이탈, 후석 커튼 전부 다 옵션은 다 많이 들어와 있어요. 자, 옵션 때문에 이 차량은 추천을 드릴게요. 옵션이 좋으니까. 자, 그리고 또 다음 차량입니다. 자, 1490만원. 이번 차량은 일단 가격대가 굉장히 싸죠. 자, 그리고 색상은 아주 예쁜 또 쥐색입니다. 아주 진한 색상이고 실내가 또 멋진 이 색상 바로 브라운 시트로 장착되어 있어서 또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측후방 감지기 그리고 차선 이탈 옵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옵션이 있어요. 자, 사륜구동까지 추가한 차량이고 굉장히 럭셔리 등급 치고는 옵션을 많이 추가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측후방 감지기, 차선 이탈까지 전부 다 있고요. 자, 이 모델 18년식이고 18년형이죠. 자, 미세누유는 없어요. 그리고 본네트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렌트는 없습니다. 자, 이 차도 추천을 같이 드릴게요. 조수석 시트입니다. 깨끗하죠. 그래도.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뒤에 2열 시트는 훨씬 더 깨끗합니다. 예쁘죠? 일단 외관 자체가 굉장히 또 빛나는 색상이기 때문에 이런 차량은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괜찮잖아요. 너무 이쁩니다. 아마 이 차량은 가격을 많이 내렸기 때문에 이 차량은 이번 주에는 판매가 될 것 같아요. 거의 다 판매가 되더라고요. 자, 소유자 변경이 없는 1인 신조입니다. 다음 차입니다. 자, 마지막 모델인데요. 3천이 넘어요. 자, 3,490만원. 이 차량은 색상은 또 같은 또 쥐색이고 굉장히 또 진한 색상이에요. 또 약간 스모그가 들어가죠. 스모그 그레이 색상. 자, 3,490만 원. 자, 모카 시트가 들어간 정말 아주 끝내주는 그런 인테리어가 아주 그냥 완벽하죠. 19년식이고 일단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가 또 주행거리 때문에 너무 마음에 듭니다. 고작 38,000km밖에 주행을 안 했어요. 이런 차 구하기 정말 또 어렵죠. 자, 6월 27일 날 가져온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아주 예쁜 정말 끝내주는 시그니처 컬렉션이 들어간 정말 모카 시트, 이런 거 어디서 구합니까? 와우, 괜찮잖아요. 가격은 3,490. 자, 렌트는 없습니다. 사고 교환은 없어요. 자, 미세누유도 없죠. 정말 깨끗하죠. 일단 주행거리 자체가 거의 뭐 신차, 준 신차급이죠. 그렇기 때문에 거의 뭐 장기수도 보이지도 않고 실내로 들어오시면 거의 신차 느낌으로 그대로 현재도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도 있고, 뭐 드라이브 모드 기능, DIS, 블루링크, 뭐 핸들 열선, 카메라 양방향 통풍에 커넥트, 핸드폰 무선 충전, 헤드업 디스플레이, 자, 후방 감지기, 뭐 차선 이탈, 후석 커튼, 내장재 되게 이쁘죠. 썬루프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파워 트렁크까지 전부 다 있습니다. 일단 시트가 굉장히 깨끗하기 때문에 아마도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또 이렇게 아주 주차하실 때 정말 <laughs> 편리한 around view까지 있죠. 일단 주행거리와 연식이 너무 좋아요. 19년식에 38,000km. 이 차량은 또 무조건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너무 이쁜 차라서 아마 금방 팔리지 않을까 싶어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제네시스 G80 5대 조금 가성비 좋은 차량 한번 골라서 한번 추천을 드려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좋은 차량, 가성비 좋은 차 정말 전국에서 가장 빠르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